괜찮아요? 아유 씨. 뭐지? 내 얼굴을 보고 놀란 것 같으니 느낌적인 느낌은?
너무 껐는데 네 얼굴 보니까 더 무섭다.
예.
너 앞으로 나 잘 때 옆에 있지 마.
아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예? 대박 대박 지금. 제가 귀신님의 정체를 알아낸 것 같아요.
어, 진짜?
예? 봐봐. 이거 귀신님 맞죠? 이거 이거 이거. 예?
이게 나라고? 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그죠? 봐봐요. 이거 뭐 기억나는 거 없어요?
기억은 없어.
아니 봐봐. 지금 대박인 게 귀신님 죽기 전에 잘 나가는 인플루언서였나? 팔로우 봐봐. 이십사만 명이 넘는다니까?
어? 뭐지? 나 잘 나갔었나? 아, 하긴. 이 정도 외모에 이 정도 몸매면 인기가 없을 수가 없었겠지.
정신 차리세요 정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사진 말 보라니까.
잃어버린 기억?
아니 그 봐봐요. 죽기 전에 막 워터밤도 가고 했더만 기억 안 나요?
워터밤?
그때를 재현하면 기억이 날라나?
이걸 재현을 한다고?
오케이. 나만 믿어요. 워터밤.
뭐냐?
워터밤이요. 워터밤.
장난 아니야? 이게 무슨 워터밤이야. 아, 아, 하지 마.
어때요? 워터밤 느낌 나죠?
아, 하지 말라고. 아, 다 줬잖아.
다 졌잖아.
너 이상한 생각하지 마라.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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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he pinnacle of modern man, above the sea and sky he stands, unfeeling and unfazed. Feel all the chaos of the universe, the strength of the insane, absurd.
자, 예, 예,
It
자,
아, 왜 네가 큰 거 먹어?
응, 예,
<laughs> 와, 씨, 이 새끼 수박 씹어라.
예?
아니, 수박 씹으라고.
하하, 어, 오해할 뻔, 오해할 뻔. 하하하하, 이거 봐. 아, 아, 없죠 이제 없죠.
어? 너 여기 수박씨 하나 안 떨어졌다.
어디 어디? 어, 떼봐.
어? 왜 안 떨어지지?
이거 점이에요.
아, 미안. 수박씨인 줄.
일로 와, 일로 와.
뭐래? <laughs> 아, 왜?
아, 왜 자꾸 때려? 아, 근데 어떡해요? 기억을 못 찾아서.
아니야. 그래도 재밌었어. 고마워. 항상 나한테 잘해줘서.
진짜 고마워요.
음.
고마우면
하여간 이 새낀 여지를 주면 안 된다니까. 어.
You could be anything that you wanna be. Find love, have kids, make a family. You could even be a scientist.
너
I never would've guessed it.
네.
양치 안 했지, 이 새끼야.
아, 아, 또 때려.
으, 내가 생선이랑 뽀뽀를 하다니.
생선.
어, 짜증나.
아니 생선이란 말이 심하. 아 같이 가요. 우리 뽀뽀했으니까 오늘부터 일 일인가? 어?